작품, 야, 이런, 이런 또 나팔꽃이 있다니. 와, 이거 좀 봐요. 완전히 막, 기가 막히게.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, 아주. 야, 나팔꽃이 한 오십 송이 정도 펴 있는 것 같아요. 이 작은, 음, 음, 요 담장에 한 오십 송이는 펴 있어요, 지금. 야, 와, 너무 예뻐. 아, 아, 야, 이거 좀 봐요. 우, 응? 제가 키가 작아서 이 꽃나무 위에 올라가서 찍을 수가 없네. 야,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아주 그냥 담장 위에 피어있는 나팔꽃. 야, 길이가 엄청나요. 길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이상 돼요. 예, 길이가 일 점 오 미터 이상 되는데 쫙 피어있죠. 쫙 나팔꽃 여행. 아, 아, 자, 여기까지. 오, 아, 이것 좀 봐요. 아, 정말 예쁘죠? 빨간 건 어떻게 폈을까? 쨍하다. 예. 야, 날봐. 날봐, 날봐주세요. 아, 어, 감사합니다.